예수님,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
아멘. 이렇게 무덥고 더운 날씨에 피서도 못 가고 우리 교회 또 하나님 품 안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더 큰 은혜가 100배로 1000배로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날은 저물었고 제자들의 배는 바다 한가운데 폭풍을 만나 파도에 시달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까 배가 막 흔들렸죠? 그래서 마가복음 4장 37절 말씀에도 큰 강풍이 일어나며 바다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배에 물이 가득 찼으니 배가 온전하지 않겠지요? 위험하겠지요? 위험하겠지요? 잘 모르겠어요? 배에 물이 가득 차면 안 되죠. 바다에 동동 떠가야 되겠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활동하시던 갈릴리 바다는 사방이 높은 산으로 둘려 있고 북쪽의 차가운 공기와 남쪽의 열풍이 자주 충돌하는 기상 변화로 이렇게 빈번하게 강풍, 폭풍, 돌풍이 일어나서 파도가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장면도 이렇게 돌풍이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제자들의 배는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떨어져 떠나서 바람이 거스르는 물결로 말미암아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14장 전체를 보자면 헤롯 왕 때에 침례 요한이 헤롯 왕이 동생의 아내를 데리고 살고 있으니까 동생의 아내를 데리고 사는 것은 옳지 않다고 이렇게 했다가 순교를 당하는 이런 이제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시고 배를 타고 이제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시는데 각처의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 소문을 듣고 많이 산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보니까 저물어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하나님께 축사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서 어린아이, 부녀자 빼고 남자만 5,000명을 먹이고 남는 기적이, 그리고 12그리 강주가 남는 기적이 일어난 다음에 사건이 바로 오늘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무리를 보낼 테니 너희들은 빨리 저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가라. 그래서 제자들은 갔고 예수님은 이제 무리를 보내고 산에서 기도하십니다. 침례 요한이 순교당했으니 기도가 안 되시겠습니까? 기도를 하시러 산에 가서 사경이면 언제입니까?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를 이제 유대인들은 이렇게 하루를 4등분 해갖고 3시, 6시, 9시 해서 이때는 사경이라고 합니다. 사경. 그래서 새벽 3시부터 6시까지의 시간이기 때문에 얼마나 그동안에 기도를 많이 하셨고 배는 바다 중간까지, 갈릴리 바다 중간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풍랑을 만났는데요. 우리는 모두 다 이렇게 세상 바다에 인생의 배를 띄운 사람입니다. 세상을 바다라고 하고 세상을 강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들은 모두가 세상 바다에 띄어진 인생의 배입니다. 우리 배입니다. 그래서 세상 바다에 띄어진 우리 인생. 그래서 우리 인생의 배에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지 않는다면 이런 풍랑을 만났을 때 손잡아 줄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그대로 바다에 침몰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우리 또 개인도 교회도 모든 국민도 이렇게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우리나라가 침몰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그 국제시장을 보니까요. 국제시장 전에 일사후퇴 때 6.25 이제 때 태어났지만 어리니까 잘 모르죠. 이 지금까지 이렇게 배를 가장 많은 수가 탔던 배가 그때 일사후퇴 때 배라고 합니다. 그 전쟁에 이렇게 쓰는 배인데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몰려와서 그런 것 전쟁 물자를 다 버리고 사람을 태우는데 너무나 너무나 많이 타서 막 미끄러져서 바다에 빠지고, 한 가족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다 가족이 타고 또 막내 동생이 보이지 않으니까 아버지가 찾으러 갔다가 아버지가 이제 배를 못 탔어요. 그래서 큰아들에게 너가 이제 가정의 가장이다, 아버지다. 그래서 이 어린 한 초등학생쯤 되는 애가 이 가장의 책임을 가지고 이렇게 가정을 이끌어 갑니다. 그래서 피란을 간 것이 이제 그 외삼촌이 한 분 있어서 국제시장 쪽으로 갔는데 국제시장은 옛날에 없었다고 그래요. 피란민들이 오면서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바느질을 하고 이 큰아들이 모든 가정의 책임을 지고 이렇게 삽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가 배에서 떨어져서 이제 못 찾고, 우리나라 한때 막 남북 이산 가족 찾기 이렇게 아주 막 전 대대적으로 전 세계에 내보내는 방송을 하고 정말 기가 막힌 그런 그 가족사였지 않았습니까? 그때 아버지를 찾는데 안 나타났어요. 동생이 나타나요. 동생이. 그리고 아버지는 나타나지 않고 그 아들이, 큰아들이 이제 월남도 가고 또 어디입니까? 독일 탄광에도 가서 이렇게 고생을 해서 이제 동생을 가르치고, 동생 하나 공부를 잘해서 남동생을 가르치고, 여자아이가 또 결혼을 하는데 철이 없어가지고 혼수감을 많이 원하는, 혼수를 많이 해갖고 가겠다고 하니까 월남을 가더라고요. 목숨을 걸고. 그래서 거기서 자기도 이제 갑자기 월남은 전쟁을 항상 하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일어나면 쫓겨가거나 가서 이제 싸우거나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도 이제 갑자기 일어나서 이제 쫓겨가게 되는데 이제 배에서 떨어졌어요. 그런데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남진이라는 사람이 군대 가가지고 가수 남진이라는 사람이 군대 가서 그 사람을 건져줬어요. 국제시장에서 이제 나훈아가 인기가 있냐? 이제 <laughs> 저기 누구죠? 남진이가 이제 진짜 가수냐? 나훈아가 진짜 가수냐? 그럼 여성들은 나훈아가 진짜 가수라고 알지도 못하는 소리 하지도 말으라고. 그리고 가게가 하나 이제 그 외삼촌 가게를 아버지가 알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팔라고 이렇게 재개발되는데 왜 안 팔고 있습니까? 부동산들이 와서 막 팔으라고 하는데도 끝까지 안 팔았는데 이제 그 남북 이산 가족 찾기 하면서 못 찾고 이제 그때 팔더라고요. 아버지가 그 가게를 찾아오시도록. 그래서 그렇게 가정을 떡하면서 가정을 그 독일 탄광에서 간호사를 만나서 이렇게 와서 결혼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가정의 모든 책임을 지고 나는 큰 배의 선장이 되기를 원했는데 이제 다 이제 끝이 나고 두 부부가 모여서 만나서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나는 선장이 꿈이었는데 이제 내 인생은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그러면서 마지막을 참 이렇게 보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일사후퇴도 얼마나 강풍이었습니까? 나라의 강풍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가 늘 이렇게 주님 손잡아 주시는 예수님을 내 인생의 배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물 위를 걸어오라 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밤사경에 제자들이 고통받는 거, 제자들이 위험에 처해 있는 것을 보시고 기도하시다가 걸어서 오셨어요. 빠르게 걸어서 물 위를 오셨는데 이제 뭐 솥뚜껑을 보고, 아니 자라를 보고 솥뚜껑을 보고 놀란다고, 자라 보고 놀란 가슴이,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니까 야 유령이다 유령이다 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내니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예수님, 진짜 예수님이면 나를 물 위로 걸어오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제 오라 함으로 물 위를 베드로가 걸어가다 아까 바다를 보고 환경을 보고 풍랑을 보고 빠져들어가서 주님이 손잡아서 끌어내주시는 것을 보셨죠? 여러분들 삶 가운데도 때로는 이렇게 폭풍이 돌풍이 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내 인생의 배에 예수님을 모신다면 손잡아 주시고 건져주셔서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곤경에 처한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놀라지도 않고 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왜 두려워하느냐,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약한 자야 이렇게 책망을 받으셨는데요. 우리 이렇게 믿음이 강한 우리가 되십시다. 25절에서 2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아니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예수님만 바라보며 안심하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해바라기가요. 해바라기가 아침에는 동쪽에서 동쪽으로 얼굴을 바라보고 있다가 점점 점점 이렇게 얼굴을 돌려서 서쪽까지 갔다가 다시 위치로 온다고 합니다. 해바라기도 해를 바라보고 사는데, 아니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또 건져주신, 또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만 바라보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시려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걸어오라 하셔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이기도 하지만 항상 말에 선수치기로 머리가 빨랐어요. 유명하죠. 그래서 여기서도 예일 수는 없었습니다. 만일 주님 주시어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걸어오라 하셔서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오라 하실 때 걸어왔습니다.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바람을 보고 무서워 결국 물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적은 자여 의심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책망하십니다. 의심이 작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헬라어로 의심이라는 말씀은 두 가지 방향으로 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두 길을 동시에 가고 싶어 하는 것이라고 뜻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즉 한쪽 눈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한쪽 눈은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말씀을 붙들고 한편으로는 세상 방법을 기웃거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두 마음을 품은 자라고 말합니다. 야고보서 1장 6절에서 8절 말씀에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한 마음만 품으시기 바랍니다. 남편이 결혼했으면 아내만 바라보고 사시고 또 아내가 결혼했으면 남편만 바라보고 사시기를 바랍니다.